자, 어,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 케이 파이브 엘피지 차량입니다. 케이 파이브 엘피지 차량인데, 어, 이번에 그 촬영할 그 컨텐츠는 여기 보시면 그, 예, 가스량, 예, 키를 온 했을 때 이렇게 게이지가, 예, 지금 보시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양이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앵꼬로, 예, 예, 앵꼬 부분으로 어떻게 뭐 가스가 가득 들어 있어도 앵꼬 부분으로 기름 게이지를 표시를 못하는 어떤 그런 경우인데, 워낙 이게 간헐적으로 나타나다 보니까 어, 지금 잘 표시가 되네요. 예, 진단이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 그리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손님 차도 아니고 저희 매형차기 때문에 뭐 진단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요 부품을, 예, 제가 요 부품을 하나 준비해 왔어요. 예, 요게 인디게이터가, 어, 어떤 거냐면 뒤에, 어, 가스 탱크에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쪽에 보면 지금 엘피지 탱크 안에, 어, 한, 보이죠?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지금 양을 가리키고 있어요. 요거는 지금, 예, 인디게이터 엘피지 돼 해가지고 돼 있는데, 이거 보면, 예, 이렇게 생겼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목소리 들어가도 됩니까? 음. 초상권 있는 건 아니지? <laughs> 자, 이쪽으로 한번 비춰주세요. 자, 아, 우리 매형차인데, 아, 뭐, 이거 뭐, 진단을 합니까? 그냥 바꿔가지고 써보다가 뭐 또 안 되면 또 딴 거 수리하고, 뭐 또 딴 거 수리하고, 인생이 뭐 딴 거 수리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요거거든요. 요 부분인데, 자, 일단은 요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 친구를 지금 하나 풀었어요. 예, 하나 풀어놓고 계기판을 돌려가지고 기름이 지금 실제로는 얘는 요만큼 칠십 퍼센트에 위치해 있지만 계기판 게이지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키를 돌려서, 예, 이렇게 되죠. 예, 다시. 자, 잠시만요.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요 위에 거 요거 풀어보겠습니다.
예, 풀었습니다. 예, 이번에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시 키를 온 해보겠습니다.
촬영하고 있어. 차 고친다고.
어.
앞으로 더 빼지. 그러면 이 차.
앵꼬 됐네요. 앵꼬, 앵꼬. 어, 시동은 걸립니다. 앵꼬라도. 예, 게이지만 앵꼬로 표시되는 거니까. 자, 이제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니 저번에 가방 그런 말 가있나 그냥.
<laughs> 엄마, 엄마 목소리도 유튜브에 나, 나가고 싶나? <laughs> 인터넷 하고 싶나?
왜 지금 그거 하나?
어. 아. <laughs> 아니?
많이 걸리나?
금방 한다, 이거. 간단한 거라서. 자, 이게, 예, 자석이에요, 자석. 칠십 퍼센트에서 뭐, 변할 기미가 없는데, 요거 한번 갖다 대 볼게요, 저쪽에. 예. 새거고, 이게 헌거입니다. 헌거는 지금 가스가 칠십 퍼센트 있어요. <laughs> 자, 어휴, 칠십 퍼센트로 갔죠. 어이구, 이거. <laughs> 자동적으로 칠십 퍼센트로 가버리죠. 자, 내 차가 엘피지 차다. 근데 게이지가 뭐 앵꼬, 기름이 많이 들어있지만 앵꼬다. 이렇게 한번 장난을 치면 요거 만 오천 원 하거든요. 요거. 예, 요거 만 오천 원 하는데, 아, 사가지고 교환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아. 드라이버만 있으면 되니까 <laughs> 어려운 것도 아니고, 예, 뭐 진단하는 거는 뭐 특별히 의미가 없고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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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게 긴 거예요. 이게 밑에 꼽히나? 기억나지? 음. 잠깐만, 이게 긴 꼽히나? 이게 긴, 밑에 긴 거 맞다. 자, 다시 동영상 풀어서 동영상을 다시 띄켜서 보면 어떤 놈인지 알겠지. <laughs> 자, 됐고. 자, 일단 조립이 다 됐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 우리 고향집 앞에서 이 매형하고 엄마하고 뭐 이렇게 이제 그 기름 게이지가 한 번씩 안 된다 해서 지금 촬영을 엘피지 차 촬영을 한번 했고요. 지금 키를 온 했을 때 안 되면 뭐, 어, 뭐 이쪽에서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아, 일단 되네요. 예. 이제 그 이제 매형이 한번 차를 써보시고 일주일 정도 타보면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어, 엘피지 차들 어떤 저 인디게이터 쪽에 이 게이지 양 체크하는 그런 부분 정보를 한번 알려드리는 거니까 뭐 다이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진단은 솔직히 의미가 없고요. 예, 그냥 교체를 해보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